안녕하세요. 앤디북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부분은 빌런에 대한 부분입니다. 스토리 창작자를 위한 빌런 작법서, 당신의 이야기를 빛내줄 악당 키워드 열일곱 가지, 차문진님의 글입니다. 먼저 차례를 들어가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빌려줄, 빛내줄 악당 키워드 열일곱 가지. 일. 그림자. 빌런은 주인공을 투영, 투영한다. 이. 각성. 주인공을 각성시키는 빌런. 삼. 절대성. 절대악은 그저 피해야 할 뿐. 사. 신념. 빌런은 자식, 자기만의 신념이 있어야 한다. 오. 시기. 질투심이 많은 적은 가진 것도 많은 자다. 육. 광기. 미친 것 없으면 시시하다. 미친 짓 없으면 시시하다. 칠. 시스템. 처제도 강력한 적이다. 팔. 인정 욕망. 누구도 그들의 아버지가 되려 하지 않는다. 구. 지척. 적은 멀리 있지 않다. 십. 전능. 전지전능과 원죄. 십일. 양면성. 가면을 쓴 악당 본질에 가까워진다. 십이. 카리스마. 권위. 행동할 수 없다면 사용하지 마라. 십삼. 이인자. 세대교체인가 반역인가 이인자의 반란. 십사. 여성. 한을 품지 않고 악을 뿌린다. 십오. 자연재해. 인간의 탐욕이 이끈 결말. 천재지변. 십육. 외계. 미지의 생명체. 낯선 의문과 공포. 십칠. 어린아이. 헤어나갈 수 없는 어린 악의 공포. 제가 이 중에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은 다섯 번째 키워드 시기입니다. 팔십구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질투심이 많은 적은 가진 것도 많은 자다. 시작하겠습니다. 간파쿠 도요토미 히데요시. 미천한 화금 무사의 자식이었던 도요토시의 별명은 코자루, 새끼 원숭이였다. 통신사로 일본에 다녀온 조선의 관리 김성일은 히데요시의 외모를 원숭이상에 눈매가 쥐와 같다고 했다. 포르투갈 외수의 사제 루이스 프로이스는 자신의 저서 일본사에서 히데요시를 지극히 왜소한 체격에 못생겼다고 평가했다.
주군이었던 오다 노부나가마저도 히데요시를 대머리쥐라고 놀렸다. 동서양의 모든 사람이 그렇게 평하니 히데요시는 못생긴 게 분명한 모양이다. 하나 눈만은 매우 날카로워서 마주보는 사람을 바늘로 찌를 듯했고 심리를 꿰뚫는 통찰력이 좋았다. 그는 눈빛 하나로 전 일본을 통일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십육 세기 센고쿠 시대에 일본을 다스린 최고의 실력자다. 최고의 권력자다. 그런데 우리는 그를 쇼군이나 덴노라 하지 않고 간파쿠라고 부른다. 그는 왜 일왕이나 일왕이 되지 않고 집정자를 지칭하는 간파쿠가 된 것일까? 십팔 세기 히데요시는 홀어머니 아래에서 바늘을 팔다가 실력자 오다 노부나가의 아래로 들어간다. 무사가 아니었고 성루를 고치거나 주방을 담당하는 역할이었다. 이후 노부나가의 신임을 얻어 다이묘가 되었으며 가신으로 살았다. 천오백팔십이 년 유월 교토에서 오다 노부나가가 부하 아케치 미츠히데의 모반으로 죽음을 당하는 혼노지의 변이 일어나자 히데요시는 노부나가의 후계 문제에 뛰어들었다. 그는 오다의 멍청한 장남 노부타다를 옹립하며 경제관계에 있던 삼남과 차남을 누르고 조직을 장악했다. 천오백팔십오 년 그는 집정자 간파쿠가 되었다. 마침내 일인자, 일인자지만 일인자의 자리에 오른 것이다. 간파쿠란 율령에 규정되지 않은 직책이지만 이름만 있는 덴노 아래에서 실질적인 공무를 총괄하는 존재다. 오늘날 총리와 같다. 허수아비 덴노를 대신해 전국을 통일하고 다이묘를 굴복시킨 히데요시는 최고 집권자가 되었다. 그가 바쿠후, 막부의 쇼군이나 조정의 덴노가 아니라 집정자 간파쿠가 된 이유는 분명했다. 피 때문이다. 덴노나 쇼군의 반열에 오르려면 출신이 좋아야 한다.
쇼군이 되려면 덴노 가문의 혈통과 가까운 미나모토의 피를 받아야 했지만 히데요시는 평민이었다. 농사를 짓다가 전쟁이 나면 창을 쥐고 이리저리 불려다니는 아시가루, 하급 무사의 아들이었다. 그래서 행정의 최고 수반 간파쿠가 될 수밖에 없었다. 이후 수하의 다이묘들을 다, 달래기 위해 임진왜란을 일으켰고 한때 조선 땅을 대부분을 장악했지만 이순신의 활약으로 그의 대륙 침략은 칠 년 만에 무산되었다. 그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센 리큐. 천하를 가진 히데요시도 누군가를 질투했다. 바로 일본 다도의 틀을 완성한 센 리큐였다. 그는 히데요시의 다도 선생이었다. 세상에 물을 이룬 히데요시는 칼을 벽에 걸어놓게 되자 격조가 필요했다. 빈약한 소양을 채우기 위해 선택한 것은 다도였다. 중략. 자신을 조롱하는 다이묘들의 시선은 우물처럼 깊었고 주변의 예술가들조차 히데요시의 취향을 천박한 것이라고 업신여겼다. 히데요시는 오직 리큐가 가진 향합만이 필요했다. 저것을 반드시 빼앗고 말리라. 내놓지 않으면 죽이리라. 결국 그는 향합을 내놓지 않은 리큐에게 할복을 명한다. 백사십 회 나오키상을 받은 야마모토 켄이치의 장편소설 리큐에게 물어라. 이천팔 년. 실존 인물이었던 와비 다도의 대가 센 리큐와 일본 최고 실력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향합 하나를 사이에 두고 벌이는 이야기다. 이 소설은 이천십삼 년 다나카 미츠토시 감독에 의해 영화로도 상영되었다. 결핍이 있는 곳에 질투가 발생한다. 성서에서는 일곱 죄악을 관장하는 악마를 제각각 분류하고 있다. 탐욕, 색욕, 질투, 식탐, 분노, 교만, 나태가 그것이다.
일곱 죄악 중 질투는 가장 은밀하며 가장 보편적인 속성이다. 인간은 누구나 타인을 몰래 질투하며 시기한다. 웬만해서 들키지 않기에 다른 여섯 가지보다 가장 저지르기 쉬운 죄다. 질투를 관장하는 리바이어던은 루시퍼가 창조해낸 자라고 한다. 욥기에서는 바다의 악마라고 표현했다. 중략. 토마스의 홉스 저서 리바이어던의 표지는 그림 상단은 자세히 보면 리바이어던의 몸은 수많은 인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영화 세븐의 악당 존 도의 모습. 그는 밀스에게 분노를, 자신에게 분, 질투를 분배했다. 중략. 영화 아마데우스에서 살리에리의 적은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가, 아니, 모차르트가 아니다. 그의 진짜 적은 신이다. 신은 그에게 욕망을 주고 능력을 주지 않았다. 살리에리는 저 천둥벌거숭이 모차르트가 부럽다. 무슨 복이 있는지 음악에 조예가 깊고 적극적인 아버지를 두었다. 어린 그를 데리고 온 유럽을 돌아다니고 돈을 쏟아부어 적극적으로 음악을 가르쳐주며 심지어 황제와 교황 앞에서 연주까지 할 수 있도록 했다. 반면 자신의 아버지는 그저 돈 버는 것만 신경 쓰는 무지렁이 장사꾼이다. 모차르트는 천재이고 살리에르는 노력하는 보통 사람이었다. 그는 신에게 기도했다. 오직 당신을 위해 음악을 할게요. 그러니 저에게 재능을 주세요. 그러나 신은 그, 그 기도를 무시했다. 신은 그가 아닌 방탕하고 낭비가 심하고 천박한 모차르트에게 재능을 부여했다. 중략. 훗날 늙은 살리에리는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젊은 신부에게 이렇게 고백한다. 당신의 신은 모차르트를 죽이고 나를 오랫동안 살려두었어. 신은 아주 천천히 시들어가는 나를 주시했어. 내가 음악으로부터 희미해지는 것을 보며 즐거워했지. 이제 아무도 내 음악을 알지 못해. 하지만 모차르트의 음악은 누구나 알고 있지. 그걸 내가 받은 벌이야.
마지막으로 빌런이 주인공을 질투하는 작품들 중에 이천오 년 영화 달콤한 인생을 잠시 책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자신에게 왜 그랬냐고 묻는 선우에게 강사장은 그렇게 말한다. 선우는 선뜻 강사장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 칠 년 동안 그 밑에서 개같이 일한 자신을 무엇 때문에 죽어야 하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되지 않는다. 표면적으로 선우가 자신을 지시를 어겼다는 것 때문에 그를 죽이려 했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함의가 있었다. 강 사장은 젊은 선우가 자신의 어린 애인을 이해했다는 것에 분노했다. 강 사장은 모든 것을 가졌으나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바로 젊음이다. 선우는 그것을 가졌다는 이유 하나로 인생을 망가졌다. 마지막으로 질투하는 빌런을 만들 때 고려할 체크리스트를 백팔 페이지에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주인공보다 마음이 풍족한가? 이. 주인공보다 환경이 열악한가? 삼. 주인공보다 부족한 게 있다면 무엇인가? 사. 주인공은 빌런의 시기와 질투를 눈치채는가? 오. 독자는 빌런의 자격지심을 이해할 수 있는가? 육. 빌런이 얻고자 하는 것이 비록 하찮은 물건이어도 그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가? 팔. 주변인은 빌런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주인공은 빌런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얻고자 하는 것을 손에 넣었을 때 빌런은 만족하는가? 주인공은 빌런이 노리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목숨을 거는가? 이상 스토리 창작자를 위한 빌런 작법서 당신의 이야기를 빛내줄 악당 키워드 일곱 가지 중 시기 질투에 대해 읽어봤습니다. 요즘 책이나 영화를 보면 빌런에 대한 부분이 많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소설이나 영화에서 스토리 몰입이 잘 되지 않습니다. 주인공 캐릭터보다 빌런 캐릭터가 이야기를 더 재밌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내 주변에 있는 빌런, 악당들 잘 관찰하십시오. 그들을 분석하고 그들을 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